반갑습니다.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M850 차량 설명드리러 왔습니다. 우선은 M850 차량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략적으로 한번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8 시리즈는 아예 다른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코닉 글로우라고 조명이 들어오게 되고요. 헤드라이트는 기존 헤드라이트랑은 이제 많이 다릅니다. 모양 자체가 너무 스포티하게 잘 뽑혔고요. 그리고 차 가격이 1억 3,900만 원인 것처럼 뭐 설명드릴 거는 크게 많이 없습니다. Adaptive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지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스포츠 세단으로 나와 있고요. 옆에서 보시면은 휠은 20인치 휠이 들어가게 됩니다. 20인치 휠은 지금 더블 스포크로 되어 있고 245, 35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뒤에는 275, 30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우선 오버핸더입니다. 뒤에 오버핸더가 거의 한 뼘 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측후면이랑 저는 후면이 제일 지금 이쁘다고 생각하는데요. 공기 역학적으로 잘 빠진 후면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배기구 또한 아주 큽니다. 우선은 8 시리즈 보시는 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은 8 시리즈는 스포츠 모드로 해놓을 경우에는 팝콘 소리가 아주 크게 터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배기구가 뭐 디자인적으로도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트렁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스포츠 세단인 만큼 트렁크는 조금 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렇진 않습니다. 골프채 몇 개 들어가냐 물어보시는데 골프채는 두 개까지는 제가 싣고 다녀봤기 때문에 두 개까지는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를 보겠습니다.
ID8이라고 전부 이제 모니터가 길게 붙어져 있고 아날로그 스위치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M850에는 지금 ID7이 아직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지금 센터 fascia에 아날로그 버튼이라든지 지금 다 있고요. 저는 솔직히 이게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뭐 ID8이 새로 나와서 다 좋다고들 하시는데 저는 아직까지 직관적으로 지금 에어컨 버튼이라든지 이런 거 누르는 게 훨씬 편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어컨도 바로바로 나오고 즐겨찾기 버튼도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iDrive jog steel로 돌려서 눌리고 돌려서 눌리고 하는 게 저는 아직까지는 이게 훨씬 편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바워스 앤 윌킨스 지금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솔직히 뭐 이 가격에 뭐 하만카돈이나 하면은 제가 뭐 깔 게 있겠지만 이거는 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메리노, 풀 메리노로 다 되어 있고 위에는 알칸타라로 다 되어 있고요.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세단을 오래 타셨던 분들이나 그리고 차를 바꿔야 되는 스포티한 걸로 바꾸고 싶은데 조금 고성능으로 가고 싶으시거나 달리는 걸 조금 즐기신다거나 내 돈의 가치를 투자해서 뭐 인생을 즐기시고 싶으시거나 그러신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는 차 같아요. 이 차량은 너무 아마 만족스러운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오늘은 뭐 첫 촬영이라서 제가 뭐 이렇게 말을 주저리 주저리 제가 잘 못하지만 다음부터 한번 잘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